서프로의 코인 속보입니다. 녹화 진행 현재 시각 2025년 3월 12일 수요일 오후 3시 57분입니다. 자, 어제는 다행히도 비트코인이 5%가량 회복을 해준 모습인데요. 자, 그럼 오늘도 실시간 수익률부터 공개하고 시작할게요. 자, 위쪽부터 보시면 아카시 네트워크, 바운스 토큰, 크레딧코인, 솔레이어, 리플 등등 최근 시장에 하락한 이후에 저점 매수 잡아드린 코인들은 전부 수익 나오고 있죠. 특히 바운스 토큰은 어제 보여드렸을 당시 약 80%의 수익률이었는데요. 단 하루 만에 150%가량 수익률 기록 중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제 영상과 정보방에서 잡아드린 무브먼트도 보시다시피 단 하루 만에 상승 나와주었죠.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 모든 급등 종목들 타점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실시간 정보방에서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자유롭게 입장 가능하니까 오늘도 급등 앞둔 코인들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지금부터 함께 수익 이어가실 분들은 편하게 입장부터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XRP 리플이죠. 영상에서는 매일 쉽고 짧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무조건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는데 드디어 본격적인 대폭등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무조건 집중하세요. 자, 우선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제가 미리 가로줄을 3개 그어드렸죠. 쉽게 말해 각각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구간인데요. 우선 맨 아래 지지대는 작년 11월부터 시작된 폭등 이후 현재까지 수차례나 지지를 받쳐줬던 구간입니다. 단 한 번의 실패 없이 말이죠. 그만큼 매우 강력한 지지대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XRP의 경우 가격이 어디 위치해 있죠? 보시다시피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린 아래쪽 매물대 지지 구간에 완벽하게 터치 후 이제 막 반등을 시작해준 모습이 보이시죠? 반등이 나와야 할 구간에서 정확하게 시나리오대로 움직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난 데이터를 보더라도 이 지지대 터치가 나와줄 때마다 필연적으로 여기 중간 매물대까지는 예외 없이 상승이 나와주었고, 그렇게 된다면 여기 3,900원 매물대까지, 즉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약 20% 정도의 수익률은 정말 가볍게 챙겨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매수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추가적으로 매수세의 힘을 얻어서 여기 3,900원 매물대를 돌파하게 된다면 가장 위쪽 저항대인 여기 4,500원까지도 우리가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XRP, 즉 리플은 현재 가격대에서 놓치기는 너무 아쉬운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이렇게 딱 핵심이 되는 단서만 찾아서 적극적으로 대응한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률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 혼자 수익 봤다고 자랑한 거 아니죠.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수익 중인 거죠. 아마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뿌듯해하고 계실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정보방 타점만 잘 따라오셔도 이 정도 수익은 충분히 이어갈 수 있고요. 다만 영상은 녹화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로 인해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나서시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100% 무료로 정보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상승할 코인들과 다양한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전부 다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100% 무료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고요. 소액부터 천천히 따라오면서 차근차근 저와 함께 수익 쌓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리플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